코끝이 시리는 추위가 시작되는 겨울의 문턱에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벚꽃이 아름답게 날리던 2018년 봄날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우리의 설레던 만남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 만남 때 갑자기 꽃 한 송이를 주던 남자. 적극적인 남자는 좋아하지 않는데 이상하게도 참 설레었습니다. 철벽녀 소리를 들었던 저의 마음을 열게 해준 그 남자가 지금 제 옆에 신랑으로 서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청주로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그녀를 소개받았고 검은색 코트를 입고 시크하게 걸어오던 그녀가 첫 데이트를 리드하는 모습에 저의 짝이 될 것을 예감했습니다. 매일 그녀를 보기 위해 오갔던 순간이 매우 행복했습니다.
3주년 기념 여행으로 인천으로 떠난 주말, 조용한 해변가를 찾던 그에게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이 많아 당황했다고 합니다. 주말에 사람 많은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왜 당황하는지 몰랐지만 알고 보니 프로포즈 장소를 찾고 있었던 이 사람, 어설프지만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서울 데이트를 즐기던 어느 날 맛집을 찾기 위해 지도를 보며 앞서가던 그녀를 따라가다 똑같은 자리를 맴돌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를 구분 못하던 그녀의 순수한 모습에 아, 이 사람 꼭 옆에서 지켜줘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함께 있으면 실수도 행복이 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열 마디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당신, 네 번의 사계절이 지나가는 동안 처음처럼 든든하게 제 옆을 지켜준 당신에게 고마움의 말을 전합니다.
부족한 점을 채워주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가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한마디 말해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앞으로 마주할 모든 계절도 지금처럼 다정한 온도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덧없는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2년 10월 29일 신랑 강현구.
신부 조미경.
형구와 미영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젠 남친 여친이 아니라 부부로서 남편과 아내로서 살아가야 하는데 몇 가지만 간단하게 부탁하고 말게. 첫째는 서로 존중하는 게 제일 중요해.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사랑한다는 말을 듣기 싫을 정도로 하는 게 좋아. 우리는 그렇게 많이 못했거든. 아버지 세대들은 먹고 사는 일에 바쁘고, 물론 너희들도 똑같겠지만 다 어려워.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해주길 바래. 그리고 셋째는 잘 기다려줬으면 좋겠어. 어떤 일에든 무슨 일을 하든 결혼 생활이라는 게 늘 기다림의 연속이거든. 자녀도 기다려야 되는 거고 부모도 기다려야 되는 거니까 잘 기다리는 모습으로 살아주길 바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결혼식에 와주신 많은 어른들, 또 친구들, 동료 직원들, 여러분들 앞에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래. 그것이 여기 오신 분들에 대한 제일 큰 약속이니까 잊지 말고 잘 지켜주길 바래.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너희 가정에게 늘 함께 하시길 바래. 고맙다. 그리고 사랑한다. 이제 두 사람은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서로 간의 이해와 화합, 사랑과 믿음으로 슬기롭게 극복하는 참된 부부가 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의 증인으로서 두 사람의 성스러운 결혼이 진실하게 성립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10월 29일 신랑 아버지 강석진,
신부 아버지 조영훈입니다.